S랭크 승급전까지 앞으로 일 승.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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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조금만 더 힘내보자. 이 친구는 전판에 했던 쌍 바주카. 전판은 이겼으니 조금 안심이다. 여전히 활약 중인 내 기체. 어셈은 이것저것 방황하다 만들었지만 성능이 좋아 정들었다. 이긴 상대라지만 방심하지 말자. 바주카는 딱 붙어야 맞추기 쉽다. 전판에 패배해서 그런가 상대방도 신중하게 발사한다. 나도 전판에 이겨서 조금 다르게 싸워보고 있다. 하지만 다가갈수록 조금씩 바주카를 맞고 있다.
아! 경습경보! 경습경보!
미친. 스테고 한방에 역전됐다. 이제는 진짜로 조심해야 한다.
No! No! No!
아, 너무 안일하게 게임했다. 이번엔 전판처럼 거리를 내주지 말자. 어차피 상대는 다가와야 하고 중거리전은 내주겠다. 이번엔 착실하게 데미지를 넣고 있다.
못 잡겠지? 어림없지. 아, 점프 뛰어야지. 그럼 나도 점프 뛰지.
거리를 안 주니 상당히 답답해한다.
残高
깜짝이야. 저기서 나올 줄은 몰랐네. 계속 지형지물로 급습하려고 하네. 확실하게 거리두니 어렵지 않다. 이제 상대방도 최대한 붙으려 할 거다. 미사일 쓰면서 거리를 좁히고 바주카로 stagger를 걸려고 한다. 하지만 거리 좁히는 과정에서 너무 많이 맞고 있다. 상대 에이피가 삼분의 일 정도 남은 상태에서 처음 맞았다. 이 승부는 질 것 같지 않다. 상대방이 게임 던질 수도 있으니 적당히 붙어주자.
잡았죠?
깔끔하게 승리. 다시 한번 승급전을 할 수 있다. 이번 승급전 영상은 몇 개씩 끊어서 만들 생각이다.